프로젝트 이 다시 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얘들아, 프로젝트 이 다시 사에서는 뭐니 얘들아? 어, 보통 얘들아 이런 거 할 때 연속 곱하기 연속도 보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 쌤은 연속 곱하기 연속은 별 의미 없다고 생각이 들어. 알겠지? 그래서 연속 곱하기 불연속만 봅시다. 연속 곱하기 불연속. 하나의 함수는 연속이고 하나의 함수는 불연속이야 얘들아. 그럴 때 얘가 뭐가 되고 싶은 거니 얘들아? 연속 함수가 되고 싶은 겁니다. 연속 함수. 그럴 때 얘 조건이 무엇이냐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연속 곱하기 불연속입니다. 첫 번째 경우 얘가 연속이 되고 싶은 겁니다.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얘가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불연속이라는 건 뭐니 얘들아? 그냥 단순하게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지 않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 쌤 함수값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함수값이 다를 수도 있는데 그냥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경우라 생각하자고. 알겠지? 아니면은 첫 번째 이거고 두 번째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경우입니다. 어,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거든 상관없는데 이런 경우에 이 연속 함수랑 곱했는데 연속이 되고 싶어. 그럼 이 연속 함수는 뭐가 돼야 되니? 얘들아 연속 함수는 뭐가 돼야 돼? 얘들아 이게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잖아. 좌우가 다른데 곱해가지고 연속이 되려면 뭐를 곱해야지만 꼭 같아질 수밖에 없니? 영밖에 없다고. 그럼 이 연속인 함수가 몇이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 라는 걸 머릿속에 기억을 하라는 거지. 얘들아 지금 이해되고 있니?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봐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냥 원래 두 번째도 있는데 두 번째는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야. 그런데 이 불연속이 뭐가 되냐면 이번에는 이 불연속이 불연속인데 좌극한 우극한이 같지 않은 게 아니고 얘가 무한대로 가서 불연속이야. 무한대로 가서. 야, 얘가 무한대로 가도 불연속입니다. 불연속인데 얘가 연속이 되고 싶어. 얘가 연속이 되고 싶어. 그러면 얘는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 연속 조건은? 연속은 어떠한 조건을 갖고 있어야지만 얘가 연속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제가 연속이 되고 싶어. 연속이 되려면 제가 뭐가 돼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봐.
영.
영이 돼야 되겠지 일단은. 아, 그건 당연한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말해줄게. 얘가 에프엑스가 연속함수야. 얘가 연속함수야. 근데 곱하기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야. 얘가 x는 일에서 연속이고 싶어. 그런데 x는 일에서 얘는 뭐 되니 얘들아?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무슨 말인지 되지 얘들아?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그럴 때 에프엑스는 일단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놈을 잡아줘야 되겠지. 그 잡을 수 있는 게 무엇이니? 얘가 영 될 때입니다. 얘가 영 되는 놈을 약분시켜서 없애줘야 된다고.
의미 이해됐어 얘들아? 어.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가 돼야 되니 얘들아? 일단 에프 일이 영이 돼야 됩니다. 에프 일이 영. 그래서 즉 에프엑스가 뭐라는 거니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 한 개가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엑스 마이너스 일만 있으면은 얘네들을 잡아줄 수는 있잖아. 그치? 근데 그 다음에 뭐가 될 수 있을까? 얘가 지금 이 형태 말고 다른 형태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됐지? 어, 그러면 얘가 또다시 좌극한과 우극한이 만약에 다른 경우에는 얘가 몇 번 영 되면 될까? 두 번 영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정확하게 뭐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이해됐지? 일단은 뭐가 돼야 된다? 불연속 무한대를 잡아주는 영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뭐라고 얘들아? 얘의 영이 되는 것을 없애고 나서 얘가 어디로 가는지를 다시 한번 봐야 된다고. 다시 한번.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결정시켜줘야 된다고. 무조건 어떻게 되는 게 아니고. 이해됐지 얘들아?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불연속이 될 때 조금만 조심해줘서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근데 이거는 지금 문제에 넣진 않았어. 이런 거는 이제 기출에 별로 없어가지고 넣진 않았는데 아, 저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걸 머릿속에 기억을 하라는 거지. 무슨 의미인지 됐지 얘들아? 어, 이것만 머릿속에 기억을 해둡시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아, 너희들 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굉장히 중요해. 근데 이거 불, 중요하다고는 했는데 이 중요성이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얘보다 뭐가 더 중요할까? 합성함수 연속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합성함수의 연속을 조금 더 잘 봐둘 수 있도록 하고, 이게 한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이게 더 메인이었어. 합성함수보다. 근데 이제는 합성함수가 약간 더 메인이 된 느낌이 알겠지? 특히 이과 같은 경우에, 너희 이과는 아니, 어, 여기 이과 한 명 있구나. 어, 이과 같은 경우에는 합성함수가 뭐냐 얘들아? 미적분에서 다시 한번 나와. 그래서 중요한 개념으로 들어가지만 너희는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 하지만 잘 봐둔다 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필수예제 일 번입니다. 필수예제 일 번 에프엑스가 몇에서 쪼개져 있니? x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입니다. 얘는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는 x가 일보다 클 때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x 플러스 a, gx가 x 플러스 a래. 그런데 얘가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야. 얘가 연속이 돼야 된다고. 얘가 연속. 어디서? 일에서. 그런데 얘는 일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 집어넣으면 갔냐 안 갔니? 안 같아. 얘는 사로 가고 얘는 일로 가. 그럼 얘가 뒤죽박죽이야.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퍼진다고. 이 퍼지는 것을 잡아줄 수 있는 지엑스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몇일 때? 영이 될 때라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지일이 몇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 지일이 얼마니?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a가 영이 돼야 된다. 따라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다는 거지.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생겼다 얘들아. 얘들아, 지엑스가 근데 지엑스 볼 필요 없어.
지엑스라는 것 자체가 몇과 몇에서 불연속이니 얘들아? 얘들아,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몇과 몇에서 불연속인지가 중요한 거야. 얘들아, 그림 봐봐, 그림. 그림 지엑스 몇과 몇에서 불연속이니?
일과
그렇지. x는 일과 x는 삼에서 불연속입니다. 얘가 일과 삼에서 불연속이라고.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이 돼야 돼. 그런데 얘가 일과 삼에서 불연속이, 아이고 미안합니다. 에프엑스입니다. 에프엑스가 일과 삼에서 불연속이라고. 그럼 얘는 일과 삼에서 이 지랄하는 놈을 잡아줘야 되겠지 얘들아. 일에서 좌우가 다르다고. 일에서. 그 다음 몇에서 얘들아? 삼에서도 좌우가 다르다고. 그럼 이 좌우 다른 거 잡아줄 수 있는 값은 몇 밖에 없다고 얘들아? 몇 밖에 없다? 영밖에 없다. 그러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도 얘가 영이고 삼을 집어넣었을 때도 영이면 얘가 뭐든지 상관없이 영으로 연속이 된다고. 얘들아 이해됐어? 다시 한번 연속 곱하기 불연속은 불연속이 되는 점에서 뭐가 되면 되냐? 연속이 영이 되면 된다고. 그러면 g는 뭐라는 건 얘들아? 일과 삼에서 영이니까 g 일과 g 삼은 영이 돼야 된다고. 얘들아 이해됐지? 근데 지엑스가 뭐니? 최고차항이 일인 이차함수라 했으니까 지엑스는 뭐 되니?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지 얘들아? 어. 다음 일차함수 지엑스에 대하여 지영은 지영은 음, limit x가 일 마이너스 할 때 에프엑스래. 이거 너무나도 쉬운 거다. 얘들아 유제 이 번 봐봐. 유제 이 번 질문. limit x가 일 마이너스 할 때 일에 대한 좌극하냐? 에프엑스 값 얼마? 이 번 얼마? 아니 그림 보고 해야지. 일이라고? 왜? 너 지금 몇 번 하는지 알지? 유제 이 번이야? 유제 이 번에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어디로 가? 어, 이로 가지 왜 일이라 했어? 생각하고 말해야 돼? 어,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야. 어, 똥 싸는 동물 아니야, 알겠지? 어. 그래요. 그럼 이로 갑니다. 그럼 지영이 이라는 거야. 지영이 이. 그 다음 두 번째, 에프엑스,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어야 된대. 근데 F가, 얘들아 질문. 몇에서 연속이 아니니? 몇에서 연속이 아니야? 일에서 연속이 아니지. 일에서 연속이 아니면 지일이 몇 돼야 되니? 지일이면?
영.
그렇지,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럼 끝났지? G라는 함수는 일차함수라 했으니까 지엑스를 뭐라 놓을까 얘들아? 에이엑스 플러스 B라 놓고 얘네들 적용하면 에이비 값 나옵니다. 그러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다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실수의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잘 봐 얘들아. 이게 에프엑스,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된대. 근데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니 얘들아? 영 집어넣으면 삼하고 이지 얘들아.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거야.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작은 쪽은 y절편이 삼이야. 이렇게 생긴 거야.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이가 y절편이고 이렇게 생긴 거야. 얘가 에프엑스 그래프입니다. 여기가 이고 삼이야 얘들아. 그 다음 지엑스의 그래프는 뭐냐면은 잘 봐야 돼. A를 기준으로 두 개가 쪼개져 있어. 하나는 뭐니 얘들아? 이엑스고 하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다시 한번 그래프 어떻게 생겼냐? 어딘지 몰라 얘들아. 하나는 이엑스고, 아, 이거 미안합니다. 하나는 이엑스고 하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생긴 거라고. 얘들아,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어야 돼. 실수 전체 집합에서. 그러면 얘가 F가 불연속인 건 어디서 불연속이니? 영에서 불연속이지 얘들아. 그러면 지영은 몇이 돼야 되니? 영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지영은 영이라니까 G는 어디까지 와야 되니? 여기까지는 얘를 타고 와야 된다. 영을 여긴 지나야 된다고 일단. 여길 지나야 돼. 더 지나도 되고 덜 지나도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얘는 몇에서 얘들아? 얘는 A를 기준으로 나누라 했지. A를 기준으로 A보다 작은 쪽은 이에요. 여기가 만약에 A여봐. A보다 작은 쪽은 얘를 보고 A보다 큰 쪽은 얘를 보라고. 그럼 얘는 몇에서 불연속이라는 거 알 수 있니? A에서 불연속입니다. 얘는 X는 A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되겠니? F A가 영 돼야 된다고. 에프에이가 영. 그럼 얘 영 되는 점 여기 하나밖에 없지 얘들아. 여기 얼마? 일입니다. 따라서 얘가 불연속이면 얘가 커버를 쳐줘야 된다고. 따라서 에프 일이 영이라서 A는 일이 돼야 됩니다. 의미 이해됐지 얘들아? 다시 한번 이거 같은 경우는 한쪽이 불연속이면 나머지 한쪽이 영으로 커버를 쳐주고 나머지 한쪽이 불연속이면 나머지 한쪽이 A에서 영으로 커버를 쳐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얘들아, 안 어렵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쉬운 문제야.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합시다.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유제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지엑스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그럴 때 우리 뭐 구하는 문제니 얘들아? 어, 지엑스 구하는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일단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고 얘는 x가 이가 아닐 때입니다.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는 일입니다. x가 이일 때는 일입니다. 즉 얘는 잘 봐봐 얘들아.
이일 때 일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를 기준으로 어떻게 되니 얘들아? 어? 이렇게 생긴 거지? 유리함수 그래프입니다. 유리함수 그래프. 유리함수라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에 대하여 먼저 지엑스는 이차함수래. G는 이차함수래. 이차함수고 지영이 팔이래. 지영이 팔이래. 얘들아, 너희들 다항함수에서 영이 의미하는 게 뭔 줄 알지 얘들아? 영이 의미하는 게 뭐니 얘들아? 무슨 항? 어, 상수항이야. 얘가 상수항입니다. 상수항. 그냥 쉽게 알아두셔도 되겠습니다. 음. G는 이차함수고 저 이차함수에 대해서 지영은 팔이 상수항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라이 됐니? 다시 한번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뭐라고 얘들아? 연속이래. 근데 에프엑스를 우리가 생각해보자. 에프엑스는 쟤야. 지엑스를 생각해보자. 지엑스 곱하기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여기다 그대로 곱해. 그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뭐냐면은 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지엑스야. 지엑스 여기다 곱할게. 얘는 뭐니 얘들아? 그냥 지엑스입니다. 근데 이일 때니까 지이가 되겠지? 지이. 야, 지금 이해되고 있니? 그런데 얘가 뭐가 돼야 되더라? 연속이 돼야 돼. 그럼 얘 극한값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이로 갈 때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지엑스가 뭐가 돼야 되니 얘들아? 지이가 돼야 된다고. 지이. 얘들아, 지금 여기까지는 이해됐니? 얘가 지이가 돼야 돼. 근데 여기서 문제점. 얘는 이를 집어넣으면 뭐니? 영분의 몇 꼴이지? 근데 이 값은 다항함수에 이를 집어넣으니까 어떤 값이 나올 거야. 그럼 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지이가 몇 돼야 되니? 영이 돼야 되는 거야. 왜? 영분의 영 꼴이 되니까. 그럼 지이가 일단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이가 영이야. 그 다음 나머지 한 거는 아직까지 모릅니다. 아직까지 나머지 한 거는 몇인지 몰라. 어? 그럼 지이가 영이니까 지엑스를 뭐라 놓을까? 최고차항의 계수는 지금 모르잖아. 그치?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에 최고차항 계수니까 에이엑스라 쓰고 그 다음에 상수항이 몇이 돼야 된다고? 팔이 돼야 된다고. 상수항이 팔이 되기 위해서 뭐 돼야 될까 얘들아? 그렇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됩니다. 얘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맞지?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한 개씩 약분되지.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뭐가 돼야 된다고? 지이가 돼야 된다고. 지이. 근데 지이가 몇이니 얘들아? 지이가
영.
영입니다. 영. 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얘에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 집어넣으면 이 없어지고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돼. 따라서 a는 얼마다? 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얘들아, 의미 이해됐니? 일단 얘도 무한대분의 아 뭐니 얘들아, 영 곱하기 지엑스 꼴이야. 그럼 영이 만들어지는, 한마디로 얘가 무한대로 가는 거지? 무한대로 가는 것을 뭐한다 얘들아? 없애줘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이라는 인수가 하나가 있고 남은 건 뭐라고 얘들아? 꼭 제곱이 된다는 의미가 아니야. 알겠지? 이 값이 되기 위해서 뭐가 되는지 구해주라는 거야. 근데 얘는 우연히 뭐가 됐니 얘들아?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두 배의 지엑스가 뭐 되니 얘들아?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된다는 사실이다. 왜? 두 번째는 뭐니 얘들아? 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 거야. 왜? 얘가 영이기 때문에. 의미 이해됐지 얘들아? 어, 이렇게 우리가 봐줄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이 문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냥 쉽게 쉽게 접근하시면 돼. 음. 다음 유제 오 번으로 넘어갑시다. 오 이하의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 문제 잘 봐두자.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래. 그 다음에 지엑스가 뭐냐면은 지엑스가 x 플러스 b에 칠 마이너스 b래. 얘는 영에서 삼이래. 일에서부터 삼 사이고 얘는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야. 어, 그럴 때 에프엑스 지엑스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함수래. 연속함수가 되기 위한 뭐 구하라고? 에이비의 순서쌍을 구하시오. 아, 뭔 개소리일까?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얘들아, 에프엑스는 일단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뭐니 얘들아? 이차함수야. 얘들아, 다항함수는 뭐니? 무조건 연속입니다. 그런데 지엑스가 문제가 되네. 지엑스가. 지엑스가 무슨 문제니 얘들아? 일과 삼에서 끊겨 있습니다. 얘는 x는 일과 x는 삼에서 그래프가 바뀝니다. 내가 되니? 근데 실수 전체 편에서 연속이어야 돼. 그럼 둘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뭐가 될 수 있을까 얘들아? 일과 삼에서도 이거 자체가 뭐가 되면 되니? 연속이면 됩니다. 아니, 얘가 일과 삼 상관없이 그냥 연속이면은 얘는 연속함수라고. 의미 이해됐어 얘들아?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니 얘들아? 얘가 연속이지 얘들아? 근데 얘가 만약에 일과 삼에서 불연속이라도 걱정할 필요 없어. 얘가 뭐 되면 되니? 영이 되면 됩니다. 즉 에프 일과 에프 일이 영이고 에프 삼이 영이면 됩니다. 얘가 영이면 된다고. 근데 이건 조건을 조금 더 나눠주셔야 됩니다. 좀 이따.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에프 일에서 영이야. 에프 삼에서도 영이야. 둘 다 영이면 얘는 아무거나 돼도 되지. 근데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일에서는 얘가 영이고 얘는 삼에서는 얘가 연속일 수 있다고. 내려 이해됐어? 그 다음 얘는 삼에서 영이 되면 얘는 일에서 얘가 연속이어도 된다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얘가 일과 삼에서 둘 다 연속이 되거나 아니면 일과 삼에서 둘 다 영이 되거나 아니 크로스. 일에서 영이 될 때 삼에서 연속이고 삼에서 영일 때 일에서 연속이면 된다고. 다시 여기서 얘들아 다시 한번 쌤 말하는 거 잘 들어봐. 얘가 연속이지 얘들아. 어? 얘가 연속이면은 얘가 연속이 아니어도 된다고. 한마디로 얘가 연속이 아니면 얘가 영이면 된다고. 알겠지? 그럼 얘가 영이 아니면 뭐가 되면 되겠니? 얘가 연속이면 된 거라고. 의미 이해되고 있니 얘들아? 그럼 그 경우를 여기다 다 구해보자. 이거 좀 지워도 되지 얘들아? 다 지우고 여기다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에프 일이 먼저 영이거나 에프 삼이 영인 거야. 먼저 첫 번째 케이스. 에프 일이 영인 경우로 구해보자. 일 집어넣으세요. 일 집어넣으면서 암산으로 구해보자. 일 집어넣으면 여기 에이제곱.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은 얘랑 얘랑 계산해야 되겠지? 그럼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입니다. 얘가 영이 돼야 돼. 맞지? 그럼 a는 얼마? 일 또는 이입니다. 다음 에프 이가 에프 삼이 영일 때를 봅시다. 에프 삼이 영일 때. 에프 삼이 영이면 여기다 삼 집어넣어야 되겠지 얘들아? 삼 집어넣으면 에이제곱. 삼 집어넣으면 육이니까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십은 영입니다. 따라서 a 값은 얼마냐 얘들아? 이 또는 오입니다. 얘들아 이해됐니? 그럼 잘 봐. 얘네들이 뭐가 겹쳤니? 좋은 문제입니다. 이가 겹쳤습니다. 이가 겹쳤으면 얘들아 a가 만약에 이여봐. a가 이면은 잘 들어봐. 에프 일도 영이고 에프 삼도 영이야. 그럼 얘가 뭐든지 상관 있니 없니? 없어. 왜? 둘 다 영이니까 얘는 무조건 뭐가 될 수 있다? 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a가 이일 때 b는 아무거나 돼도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다 됩니다. 됐니? 그런데 만약에 일을 보자. a가 일이어봐. a가 일이면 에프 일은 영이지 얘들아? 그럼 에프 삼은 영은 아니야. 에프 삼이 영이 아니니까 얘는 삼에서 뭐 돼야 되겠니 얘들아? 연속이 되면 되겠지? 이때는 g가, 지엑스가 x는 삼에서 연속이면 됩니다. 다음 a가 오여봐. 얘를 보는 거야 얘. a가 오여봐. a가 오면 에프 삼만 영이지 얘들아. 에프 삼만 영이야. 그럼 얘가 아무리 지랄하더라도 삼에서는 연속이지 얘들아. 근데 일에서는 연속을 못 만들어주니까 g가 몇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 일에서 연속이 된다. 그럼 이때는 지엑스가 얼마? x는 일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
이해됐니? 어. 그럼 먼저 삼에서 연속이려면 첫 번째 삼에서 연속이려면 여기다 삼 집어넣어서 같아야 돼. 왜? 삼이 경계니까. 삼 집어넣어서 같아지려면 삼 집어넣어 보세요. 삼 집어넣어서 같아지려면 어, b는 이입니다.
이.
그럼 얘는 일에서 연속이어야 돼. 일 집어넣어서 같아야 돼. 그럼 얼마? b는 삼이 되겠지? 그래서 몇 개 나오니 얘들아? 이일 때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일일 때 이, 오일 때 삼 해가지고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무슨 의미인지 됐지 얘들아? 어, 이런 식으로 너희가 좀 해석을 해줘야 돼. 그래서 해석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곱했을 때 연속이 되는 것은 앞에 게 연속이고 어, 뒤에 거 연속이다. 이런 식으로 너희가 잘 봐줄 수 있어야 됩니다.